네, 안녕하십니까. 다썰남입니다. 이번 사연은 시부모님은 명품 패딩, 우리 부모님은 아웃도어라는 제목의 사연인데요. 이 사연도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었던 사연입니다. 조회수가 46만 정도가 되고, 와, 찬성이 3920, 반대가 72예요. 자, 보겠습니다. 남편이랑 결혼 2년 차예요. 저희는 아기 낳기 전까진 매년 연말에 양가 부모님께 올 한 해도 감사했다는 의미의 선물을 드리기로 했어요. 이건 결혼 전에 약속한 거고 서로 원했던 일이었고요. 작년에는 거창하게까지는 못해드렸고 소소하게 스카프, 넥타이 선물 정도를 드렸어요. 현찰 조금이랑요. 선물도 현찰도 양가 거의 비슷비슷한 금액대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올해 선물인데요. 저번 주말에 남편과 백화점에 선물을 고르러 갔어요. 올해엔 성과금도 받았고 작년보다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서 선물 예상 금액을 조금 높게 잡았어요. 그래서 어떤 걸 사드릴까 하는 품목도 정하지 않았고 가서 마음에 드는 걸로 보자 했는데 남편이 부모님께 겨울 패딩을 사드리고 싶다고 해서 저도 좋을 것 같아서 알겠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간 곳들이 흔히 말하는 명품 패딩 브랜드였어요. 150 정도는 기본인 곳들이요. 헉 하긴 했지만 이왕 좋은 게 좋은 거다 싶고 또 돈이야 아직 둘 다 젊으니 열심히 벌면 되지 하며 웃으면서 골랐고, 남편은 170만원대의 시어머님 패딩과 200만원 정도의 시아버님 패딩을 구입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아내분이 마인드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서로 기분도 좋았고 패딩의 퀄리티나 무게감이 정말 가벼워서 시부모님께 좋아하시겠다고 저도 호응도 해주고 아무튼 잘 샀다 하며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부모님 선물을 사는데 남편이 다른 층도 가서 보자 하더라고요. 당연히 명품관? 명품 브랜드들은 다 그 층에 있었어요. 그래서 잉? 싶어서 아니야, 2층에 다 있는 거야. 나도 부모님 패딩 종류로 보고 싶어서 했더니 아, 그런데 자기야, 아웃도어 브랜드들은 저기 있는 것 같다. 저희 다른 층 얘기하면서 다 저기 있는 것 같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한 번에 이해 못하고 자기 것도 사려고 물어봤더니 아, 일단 가보자 하더라고요. 영문도 모르고 남편 손에 이끌려 아웃도어 있는 층에 갔더니 자기 혼자 신나서 이거 장인어른께 어울리실 것 같다 하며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좋게 웃으면서 농담 섞어 얘기했어요. 시부모님 건 어디 어디 브랜드인데 왜 우리 부모님은 아웃도어야? 히히. 다시 내려가서 골라보자 했더니 저희 아버지는 아웃도어가 잘 어울리신다나? 그래서 그게 뭔 소리야? 했더니 우리 아버지는 아웃도어 브랜드가 평소 스타일에 더 맞는다라고 하네요. 맞아요. 저희 아버지 아직도 제가 좋은 옷 사드려도 그 옷은 아끼신다고 고이 장롱에 놔두시고 유행 지난 브랜드 없는 당신 옷 꺼내 입으십니다. 워낙 절약하시고 아끼시는 분이라 가격 보면 화들짝 놀라셔서 모든 선물할 때 가격표 택 떼고 드리죠. 그래도 당신 눈에 비싼 것 같다 싶으시면 일단 아끼고 보세요. 그렇다고 남편 지가 뭔데 마음대로 그렇게 말합니까?
혹여 제가 우리 부모님 거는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사자 해도 남편이 아니야, 같은 브랜드급으로 사드려야지 뭔 말이야 하며 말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빈정이 확 상해서 그래서 그 아웃도어 패딩 39만원짜리 이걸로 사자는 거야? 지금? 하니 개미만한 목소리로 아니 이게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나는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laughs> 돈이 문제가 아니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본인 부모님은 고상하고 우아하셔서 명품 패딩이 어울리고 우리 부모님은 아웃도어 패딩이 어울릴 것 같다는 남편. 금액이 5배 차이가 나는데 여지껏 저희 부모님을 어떻게 생각했나 싶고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창피하게 얼굴 붉히고 백화점에서 싸울 수도 없고 선물 고를 기분도 당연히 아니라 집에 와서 싸웠는데 남편은 자꾸 순진무구한 척 자긴 그런 의도가 아니라 정말로 장인어른은 그 39만원짜리 아웃도어 브랜드 패딩이 어울릴 것 같아서 추천했을 뿐이라고요. 가격이 결코 중요한 게 아니었다고요. 계속 앵무새처럼 눈 동그랗게 뜨고 순수한 척 하는 게 어이없어 다다다다 쏟아냈는데도 이해를 못하고 오히려 자기를 그렇게 생각한 제게 화가 난다면서 적반하장이었거든요. 애초부터 그럴 생각이 아니었다면 그 아래층을 내려갈 일이 없었겠죠. 그 명품 패딩들은 다 그 층에 있는데, 그죠? 자, 그 후론 서로 무시하고 냉전 상태였고요. 그러다 제가 어제 칼퇴하고 백화점 들려서 저희 부모님 선물 엄마 핸드백 200만원, 아버지 명품 패딩 200만원 돈 지르고 왔네요. 이분들은 거기다가 그거네. 봐봐, 어제 칼퇴하고라고 했죠. 뭐야? 두 분 다 맞벌이인데 지금? 근데 옷 선물을 왜 저렇게 하지? 남편 미쳤나? 자, 한번 쭉 끝까지는 그래도 읽어볼게요. 그거 쇼핑백 들고 집 가니 경악을 하면서 소리치며 상의도 없이 샀다고 화를 내던데 히히. 저 정 떨어져서 어떻게 살죠? 남편이 이건 아무리 싸웠어도 부부 사이의 배려와 신뢰의 문제래요. 그 큰 금액을 상의도 없이 어떻게 살 수 있냐 하네요. 지 부모는 부모고 내 부모는 부모도 아닌가요? 남편에게 이걸 좀 보여주려고요. 제가 정말 부부의 신뢰를 깬 건가요? 조언 부탁드려요. 와, 아 진짜 샷건 진짜 한 200번 치고 싶다 진짜. 아, 승질나 진짜. 와, 진짜 사연 보면서 가끔씩 이렇게 우라통이 치밀 때가 있는데 이건 진짜 찐으로 화가 난다 진짜. 그리고 사연자분이 전자 영수증을 올리셨어요. 누가 막 주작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많이 있었나 봐요 댓글에. 저도 이 글이 거짓말이었으면 싶네요 하면서 827만 4,340원짜리 영수증을 전자영수증으로 그대로 올렸습니다. 팩트입니다. 2021년 12월에 찍힌 영수증이에요. 그리고 카드앱 영수증 첨부하려니 시부모님 건 남편 카드로, 제 부모님 건 제 카드로 긁어서 신세계 전자영수증 첨부합니다. 이게 무슨 좋은 일이라고 거짓말을 하나요? 그리고 선물 금액은 저희 매달 생활비 통장에서 남았던 돈 플러스 서로 각자 상여금에서 200만원씩 더 해서 내기로 했어요. 남편이 혼자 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각자 돈으로 산 건데 이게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댓글은 남편 혼자 죽도록 읽어보라고 링크 카톡 줬습니다. 형님들, 이거는 무슨 얘기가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후기 사연이 있거든요. 내가 후기까지 읽어봐 드릴게요. 그리고 제 얘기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사연 소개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 사연은 나름대로 후기도 좀 길어요. 시부모님만 명품 패딩 사드린 남편 후기입니다. 이것도 조회수가 꽤 나왔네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보니 후기가 많이 늦어졌네요. 죄송해요. 이어쓰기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암만 찾아봐도 모르겠어서 새로 써요. 결과부터 말하자면 저 이혼합니다. 축하받아야 할지 울어야 할지 아직 멍해요. 사실. 우스운 게 남의 일이면 저 같아도 당연히 바보처럼 뭘 묻는 거야 바로 이혼이지 싶을 텐데 막상 제 일이 되니 그게 마음처럼 쉽지는 않더라고요. 맞아요. 이혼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은 떨어졌는데 쌓아온 추억들이 무슨 감정인지 모르게 생각나고 가끔은 먹먹하고 우울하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됐나 싶고 억울하기도 하고요. 근데 덮고 넘어가자니 평생 같이 살면서 시시때때로 꾸준하게 생각나서 화병 날 것 같고요. 맞아요. 제가 매번 하는 얘기잖아요. 이혼을 한다라고 해서 전에 어떤 아무렇지도 않은 그 상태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이미 마음의 상처를 다 입게 되고 그렇습니다. 저를 무시했거나 저한테만 상처를 줬다면 부부니까, 그래도 평생을 약속한 반려자니까, 내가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이니까 부부 상담을 받던 이런저런 시간을 두고 노력이라도 해보겠는데 남편이 한 짓은 내 부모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우습게 안 거고 그 속마음을 대놓고 들켜놓고도 미안하다는 마음조차 갖지를 않았으니까요. 이런 패륜짓을 용서하고 이해할 수 있는 만큼 저는 대인배도 천사도 아니니까요. 그날 제가 쓴 글에 링크를 보내준 후에 전 남편이 난리 난 줄 알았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무반응이더라고요. 그날 집에도 들어오지 않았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링크를 세상에 본인 누나한테 바로 보냈네요. 형님은 남편과는 다르게 속도 깊으시고 여러모로 좋으신 분이셨죠. 그날 집에 들어오지 않은 것도 형님한테 머리채 잡혀서 시가에 끌려갔기 때문이고요. 시부모님 계신 자리에서 형님이 남편에게 물어봤대요. 글 내용 중 사실이 아닌 것이 있느냐고, 보태거나 빠진 내용이 있느냐고요. 남편은 거기서 여전히 쫌생이 같고 비열한 모습으로 자긴 이래 이래서 이랬고 정말 순수하게 장인어른은 아웃도어가 어울릴 것 같아 추천했을 뿐이고, 근데 제가 먼저 화나서 큰 돈을 상의도 없이 자기 보란듯이 싸우자는 식으로 써버리고 왔다. 그것도 기가 막힌데 그 와중에 제가 부부만의 이야기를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를 공공연하게 익명성에 숨어 글을 올렸다고요. 만천하에 자기가 몹쓸 놈, 한순간에 쓰레기가 됐다면서요. 그래서 시부모님이 어쩌셨는지, 형님이 무슨 얘기를 남편에게 했는지 저는 몰라요. 형님께서 남편이 이렇게 철이 없다고 제게 전해주신 얘기가 이게 전부거든요. 이제 남남이 되겠지만 저도 남편과 똑같은 사람이 되긴 싫으니 시부모님 탓 안 좋게 뒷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큰 팩트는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언지를 미리 하셨고 남편은 알고 보니 마마보이였고 가로치고 시가와 저희 친정가는 어느 정도의 차이를 항상 둬야 한다고 시어머님이 언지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시댁하고 친정가는 급이 다른 거다. 그러니까 차이를 둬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런 얘기를 항상 남편에게 했었고, 남편은 알고 보니 마마보이였고 시아버님과 형님께 제게 여러 말씀들로 붙잡으셨지만 뭐 그뿐이었다고요. 비겁한 남편은 그 와중에도 누나 뒤에 시부모님 뒤에 숨었고 전 이혼 조정으로 변호사 선임했습니다. 합의 이혼으로 깔끔하게 갈라서고 싶었으나 쫌생이 기질이 어디 가나요? 난 안 해, 난 못해 시전하고 있으니 제가 결단 내야죠. 이 과정 중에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다 라는 큰 뜻을 다시 한번 제대로 느꼈네요. 제가 독한 년인가요? 저희 아버지랑 엄마 요즘 저만 보면 눈부터 붉어지셔서 제대로 큰 불효하는 것 같아 너무너무 죄송했거든요. 괜히 울컥하고 죄송해서 눈도 못 마주치겠고, 근데 어제 저녁에 아버지가 얼큰이 취하셔서 들어오셨어요. 거실에서 스치듯 지나가시는데 무덤덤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땡땡이 욕받네 개한타 면서요. 그냥 그 말씀에 왈칵 눈물이 났네요. 그 짧은 무심한 듯한 몇 마디가 세상 큰 위로로 다가왔어요. 그냥 그랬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끝맺어야 하나요? 제 눈시울도 붉어지네요. 제 일처럼 분노해 주시고 같이 열 올려서 욕도 해주시고 위로도 조언도 해주셔서 저도 댓글 보면서 위로받기도 하고 얼굴이 빨개지기도 했다가 눈물도 찔끔 흘렸어요. 잘했다고 스스로 위안 삼기도 했고요. 말씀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2022년에는 저는 아마 지치고 힘든 일들이 많을 것 같지만 다른 분들께서는 평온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라면서 사연은 마무리가 됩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세상에는 왜 우리가 생각하기 좀 어려울 정도로 일반적인 그런 선에서 벗어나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그죠? 이 사연은 어느 누가 생각해도 상식선에서 납득이 안 가는데 왜 정작 당사자만큼은 본인이 잘못됐다라는 거를 일도 인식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